왼손 타자가 상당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아, 지금도.
들어오죠. 홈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삼 루, 삼 루에.
와, 투구폼 이슈 에반데? 와, 어떡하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지랄났다. 큰일 났다. 롯데다, 님들아. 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지금 말도 안 나와. 화도 안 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게 뭐지? 이게 뭐예요? 매지의 커튼콜 경기 요약부터. 오늘 삼성하고 삼 연전 첫 경기였고요. 감보아의 첫 등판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매우 컸거든요, 우리가. 아, 반즈 가고 이제 감보아 왔는데 감보아 제발 잘해줘야 되는데 우리 진짜 선발 메꿔야 되는데 근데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시작! 감보아 시작 괜찮았어요. 일 회 괜찮았음. 어 그래서 어? 감보아 괜찮은데? 좋은데? 우리 빠따도 후라도 상대로 빠따 괜찮았음. 그래서 어 오늘 경기 나쁘지 않다. 오늘 경기 킹만해! 로 시작을 했는데요. 갑자기 감보아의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함. 감보아가 우타 상대로 너무 약한 거야. 좌타 상대로 공 막 잘 집어넣고 하는데 갑자기 우타 상대로 볼을 계속하고 막 너무 약한 거야. 그러다가 이 회 말에 안타 못 맞고 막 하면서 만루가 됩니다. 이 상황에서 땅볼 송구를 일 루에서 못 잡고 수비 우당탕 당하면서 이 점을 줍니다. 여기서부터 어지러웠어. 우선 우선 여기서부터 어지러워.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요. 더 있어요. 감보아의 투구 루틴이 있어요. 그 이렇게 똥 싸는 자세로 이렇게 이, 수그린단 말이야. 이렇게 배꼽 인사 루틴 때문에 홈스틸을 당합니다. 땅을 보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 보는 거야. 개바였죠? <laughs> 그리고 또 폭투로 총 사 점을 주게 돼요. 사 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와 우리 와 그래서 와 우리 좆됐다. 큰일 났다. 롯됐다. 이거 어떡하냐. 감보아 우리 사기당한 거니? 우리 사기당한 거 아니냐? 이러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삼 회에 갑자기 인사 투구 루틴을 없애고 나온 거예요. 바로 고치고 나온. 그래서 오 mind good 신기하다. 그 감보아가 저희 한국이 동방 예의지국이라고 너무 예의를 차린 거야. 어, 인사를 너무 과하게 했어. 그래서 아 이 회까지 인사를 어, 너무 열심히 하고 <laughs> 삼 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한 거지.
씨피더블유에스.
하... 그래서 예절을 없애다. 루틴이 없어지니까 공도 괜찮아진 것 같은, 뭔가 인사 안 하니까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감보아는 사 점 이 이닝 팔 케이 하고 내려갔습니다. 이 뒤에는요. 뒤에는 잘 맞고 우리가 일 점을 냈어요. 아 구 케이 했어? 그렇대요. 네. 감보아는 사 점 이 이닝 구 케이를 하고 내려갔고요. 뒤에 잘 맞고 저희는 일 점을 냈고, 근데 전체적으로 운이 너무 없었어요. 저희 막 바가지 안타 맞고 이상한 바운드 페어되고, 그리고 디아즈가 홈런까지 쳐서 칠 대 일이 되어버림. 아 여기서부터 아 경기가 갔는데 디아즈가 홈런을? 근데 이때가 진욱이 때였어. 한 이닝에. 진욱이 공이 나쁘진 않았거든? 너무 억까당했다. 그리고 그래도 우리가 일 점에 질 수는 없다. 너무 자존심 상한다. 우리 롯데인데. 그래서 팔 회 이 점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칠 대 삼이 됐고요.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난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우리 팀이 다 상태가 이상했다. 물론 고승민 빼고. 뭔가 다 집중이 안 돼 보이고 아, 정신이 나가 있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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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날이었다 오늘. 억까당하고 운 안 좋고 팀들도 상태가 이상하고. 자, 그래서 오늘 경기 한 줄평. 어서와 크보는 처음이지 로 한 줄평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보 화끈하게 되었다. 감보아 쉬게 되었지 오늘 이 회. 자, 그러면은 매지의 커튼콜 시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장두성 오늘 이 안타 쳤고요. 근데 병살도 쳤습니다. 그리고 견제로 아웃당했죠. 강, 장두성 이 안타 쳐서 잘하긴 했는데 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됐다. 찬물을 좀 많이 끼얹었어요. 그 다음에 이 번 고승민. 오늘 이 루타에 안타 치고 호수비 두 개 하고 너무 잘함. 공격, 수비 다 good. 오늘은 진짜 거의 승민이밖에 없었어. 잘한 사람이. 삼 번 레이에스. 안타와 이 루타가 있긴 했는데 아 뭔가 영양가 있는 느낌은 아니었어. 이 우리가 지금 오늘 경기 안타가 열두 개였는데요. 삼 점밖에 못 냈어요. 되게 영양가 있는 안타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타와 이 루타가 있었는데 딱히 영양가 있는 그런 안타는 아니었고요. 전준우 안타 그리고 병살 일 타점. 아 준우엠도 오늘 좀 아쉬웠지. 그냥 일 타점은 그냥 보기 쉽게 님들 일 점 얻었다 이 병살로. 그냥 보기 쉽게 님들 잘 알 수 있게 적어놓은 거고요. 그러니까 혼자 죽었으면 우리 점수 더 낼 수 있었는데 아쉬운 거죠. 찬물이 너무 많았어요. 오늘 병살도 세 번 있었어. 그 다음에 윤동이 잘 모르겠어요. 동이도 막 그렇게까지 잘한 느낌은 아니었어. 그 육 번 유강남. 유강남은 오늘 커튼 들어가야 돼요. 삼삼진. 오늘 삼삼진을 했습니다. 유강남은 커튼입니다. 유강남 삼삼진. 아 이건 너무했다. 그리고 전민재. 민재는 오늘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 이 안타가 있긴 했거든? 멀티히트를 했어. 근데 상태가 안 좋아 보인 게 표정도 안 좋았고 수비가 뭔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게 보였어. 수비가 아쉬웠어. 뭔가 송구 실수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축하할 게 있었는데요. 지금 민재가 삼십일 경기 연속 출루를 어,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축하해줘야지. 잘했다. 다음 나승엽 땅땅 병살. 솔직히 오늘은 나승엽이 문제였어요. 유강남 삼삼삼? 그거보다 그냥 나승엽이 더 문제야. 그리고 오늘 그 일루 송구 못 잡은 거 이거 수비 우당탕탕 나승엽 때문이야. 나승엽 때문에 스노우볼이 다 굴러갔어. 그래서 나승엽은 오늘 그래도 타격이 안 돼도 수비는 돼가지고 계속 기다려준 건데 우리가 승엽이 살아나겠지. 그래도 수비는 하잖아. 이랬는데 이제는 수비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되니까 진짜 나승엽은 좀 쉬고 와야겠다. 어 살짝 이제 보내줘야겠다. 공격도 수비도 안 됨. 구 번 손호영. 오늘 상대가 실책해서 세이프하고 안타도 쳤습니다. 손호영은 그냥 무난무난 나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손성빈 뜬공했는데 그래도 백업으로 잘해줬고 어, 최항 일 루 쪽 오는 공 못 잡은 거 수비 아쉬움. 근데 최항 공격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어, 공격을 못 봤어. 조세진 어, 강풍기에 빙의했다. 강풍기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 그 다음에 김민성 볼넷 good! 자 이제 투수로 넘어갑니다. 감보아. 아 감보아 할 말이 많아. 아 진짜 할 말이 많은데 감보아가 원래 완전 땅볼 투수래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뜨는 공이 거의 없었음. 오늘 그리고 구속도 백오십오까지 나옴. 제구도 막 나쁘지 않음. 변화구도 좋음. 수비도 괜찮음. 근데 여기서 문제야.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다. 좌타한테 강한데 우타한테 약함. 이게 너무 눈에 보일 정도로 좀 심하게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배꼽 인사 루틴. 근데 이거는 바꿨음. 바로 고쳤죠. 그래서 이 회 이상했는데 그 이후에는 괜찮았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어, 지켜보는 걸로. 희망이 없지는 않았. 좋습니다. 다음 십오 번 김강현 good! 십육 김진우. 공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근데 억까당함. 바가지 안타에 디아즈 홈런. 그래서 뭔가 재수가 없었다. 어 재수가 없었다. 그 다음에 상수엠 good! 상수엠 잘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늘 커튼콜 들어갈 사람은 이 두 명이 너무 세가지고 이 둘은 묻혔습니다. 살짝 줄 띄고서 세 번째 장두성, 네 번째 연준우 이 정도? 승엽이가 너무 커. 승엽이가 너무 컸고 음, 전체적으로 상태가 이상했어. 그러면 오늘의 거인 고승민입니다. 고승민 밖에 없어요. 네, 혼자예요. 고승민 혼자입니다. 오늘 진짜 잘한 사람 고승민밖에 없었습니다. 음, 강현이 넣어주고 싶은데 강현이 잘하긴 했는데 멀티 먹어줌? 이 번으로 넣어줄까? 근데 거인 들어갈 정도? 그렇게 임팩트가 크진 않았어. 그래서 오늘의 거인은 고승민 한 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어서와 크보는 처음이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